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여기가 어디예요? 아, 병원이에요. 안심하세요. 치료드릴 수 없고 응급수술했어요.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왼쪽 눈에 이건 뭐예요? 책상 위에 유리 파편은 왜 있는 거예요? 그보다도 왼쪽 눈에 시력이 전혀 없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 아, 하필이면 유리 파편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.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 환자분 앞으로 왼쪽 눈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 말인즉슨 왼쪽 눈이 실명됐다는 것이에요. 유리파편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. 뭐라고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스위스 양반. 아이고.
안정취하세요. 흥분하면 다시 출혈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덤터치 못합니다.
나 이렇게 오래 쓸 수가 없어. 전화 좀 갖다 주세요. 이보세요. 여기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 전화는 없어요. 당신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. 조금만 늦어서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, 전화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푸시세요. 뭐라고? 전화가 없다고? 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 그랬나? 날 보고 왼쪽 눈을 쓸 수가 없다고? 실명이 된다 그 말인가? 실명이라니, 아니 내 실명이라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내 실명이라니, 내가 실명이라니, 내가 안 돼, 안 돼, 내 실명이라니, 말도 안 돼. 이라니 이놈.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말도 안 돼. 시리아볼.